여러분들은 지금 TNCTV
사람 심리 파헤치기 사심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우리 사심파 애청자, 시청자 여러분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정성훈 대표님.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저희 또 만나 뵙네요.
네, 우리 지난번 시간에 아주 강렬했어요. 건강한 자아.
건강한 자.
반응도 너무 좋았고, 네, 또 내용을 듣고서 이제 일상에서 좀 활용해 보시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아이고, 예.
네.
오늘은 이제 이 자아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아주 괴로운 상황에서 벌이는 여러 가지 행태들이 있어요.
네.
이게 또 흥미진진합니다.
그래요?
예, 그걸 이제 방어기제라고 하거든요.
방어기제? 방어기제?
방어기제.
단어가 또 어려워요, 왠지.
어렵죠?
예.
방어기제.
뭐 어떤 거예요?
방어기제. 또 사전적 정의 한번 읽어드릴까요?
네.
방어기제는 자아가 감정적 상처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심리의식이나 행위. 근데 이거를 무의식적으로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아가 힘들잖아요.
아, 네네네.
이때 그 힘든 상황에서 여러 가지 상황들, 여러 가지 마음의 표현들, 또 여러 가지 심리의식 행위들이 나타나는데 아주 신경질적인 것부터 또 성숙한 것까지 좀 여러 가지로 나뉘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근데 중요한 거는 무의식이라는 거죠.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하죠. 그래서 무섭죠.
<gasps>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애청자님들이 보시면서 나 저렇게 하는데 라고 발견할 수 있으면 아주 감사한 거고요.
네.
근데 본인이 그런 걸 쓰면서도 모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러니까 타인이 또 이거를 우리 방송을 듣고 나서는 타인의 이런 방어 기제를 또 찾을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럼 관계가 더 좋아지는 거죠? 아닌가요?
그렇죠. 관계도 그렇고 무엇보다 자신이 좀 건강해지죠.
그쵸. 예.
심리적으로.
그쵸. 타인도 좀 이해하게 되고.
네.
훌륭한 방송이에요.
오늘 그럼 오늘 또 이 방송의 특징이 수정 강사님, 또 우리 스태피님이 또 낱낱이 파헤쳐지는 그런 시간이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우리 스탬피님 되게 정말 천사 같은 얼굴이거든요.
그렇죠.
안타까워요, 제가. 아주. 네.
오늘은 그래서 방어기제 중에 아주 신경증, 신경질적인 좀 반응을 많이 하게 되는 억압이라는 걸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억압.
억압에 대한 사람의 심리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억압은 우리가 들어보는 단어잖아요.
그쵸.
억압한다. 이렇게 할 때 어떤 느낌이에요?
네.
억압한다.
답답하죠, 일단은.
답답한다.
네.
뭔가를 이렇게 막 누르고 있고.
그쵸. 네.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의식하면서 누르고 있는 거랑 이 방어기제에서 얘기하는 건 무의식적으로 나도 모르게 누르고 있는 게 아주 다르거든요.
네. 혹시 대표님은 저를 보면서 그런 거 느끼신 거 있어요?
억압을 너무 안 해서 문제죠. <laughs> 너무 열려 있어서.
아, 정말, 네. 열려 있군요. 네.
제가 이제 몇 가지 사례를 쉽게 얘기해드리면 여러분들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이제 억압은 정의가 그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사건들, 생각들을 무의식으로 던져버리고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데, 어떤 사람이냐면 정말 아빠에게 사랑을 받던 딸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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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아빠가 한 번 너무 화가 나서 이 딸을 때린 거야.
네. 때린 거야.
한 번. 그 사건 딱 한 번.
네.
근데 그게 이제 어렸을 때부터 아빠가 애지중지하다가 중학교 때 한 번 딱 때렸는데, 그 엄마랑 옛날 일들을 얘기하다가 딸한테 너 중학교 때 그래도 아빠가 그렇게 너 아꼈던 아빠가 너 한번 때렸잖아.
네.
그랬더니 이 딸이
<gasps>
엄마 나 아빠한테 맞은 적 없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있었던 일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엄마가 계속 너 그때 중2 때 맞아서 울고불고 난리 났는데 왜 그래? 엄마 나 맞은 적 없어. 이 딸 왜 이러는 것 같아요?
거짓말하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억압 단계로 가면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laughs> 네. 정말 기억을 못해요?
왜냐면 이런 일들이 많은데, 왜냐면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빠가 본인을 때릴 때 받는 충격이 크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사건이 있고 나서 아빠가 날 때렸어라는 사건이 떠오르면 생활이 안 되는 거야. 살아야 되잖아.
아, 그쵸.
그럼 이거를 무의식으로 던지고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그런다고 아빠한테 맞은 그 충격적인 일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 일은 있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냥 아빠가 아무렇지도 않게 딸아 아빠 왔다라고 하는데 그 아무렇지도 않은 말에 짜증이 확 날 수 있어요. 왜냐면 아빠에 대한 좋지 않은 감정을 억압, 쫙 참고 있다가 한 번씩 올라올 때 아무것도 아닌 행동에 탁 갖다 붙어서 짜증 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직장에서도 어떤 사람이랑 같이 밥 먹는데 이유 없이 불편해.
그쵸, 그쵸.
이유 없이 불편하지. 불편한 건 없어요.
이유가 있죠.
이유가 있죠. 근데 그게 이제 억압돼 있는 거죠.
이유가 있다?
근데 그게 시간이 오랫동안 지나버리면 이유를 잘 몰라요.
네.
왜 이렇게 불편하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억압됐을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현상이에요.
네, 네, 네.
혹시 주위에
네,
이유 없이 불편한 사람 있어요?
네, 있어요.
남편 우선 이유 없이 불편하잖아요.
아니에요. 저희 사이 되게 좋아요.
뭐 누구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이것도 무의식인가 봐요. 대표님, 이유 없이 불편해요. 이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저랑 뭐가 있는 거죠.
아, 없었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아무 이유 없이 불편할 수 없어요.
네. 음.
지금 떠오르는 사람 있어요? 좀 불편해서. 저도 있거든요.
<laughs>
저도 누구라고 얘기하면 어려운데 좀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불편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하고는 좀 대화가 필요하죠.
어. 어, 있어요. 있어요. 이유 없이 좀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유 없이 나를 좀 불편해하는 것 같았어.
예. 그쵸.
어.
근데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다 억압이 돼 있는 상태인 거죠.
어, 네네네네.
그러니까 억압의 에피소드는 참 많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예.
음.
저랑 가까운 사람인데 누구라고 얘기하지는 않을게요. 제가 아는,
근데 누군지 막 이렇게 퍼즐 맞추면 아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네.
그녀라고 하죠.
어머, 보통 그러면 그녀는 그녀죠?
그녀. 아니요.
네.
이제 새로운 그녀.
아, 새로운 그녀요?
네, 사례. 네, 다른 데서 갖고 왔어요.
네. 네.
한 여성분이 이제 집이 어려웠어.
네. 네.
어려우니까 이렇게 뭐 비싼 걸 못 사. 근데 이분도 꾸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비싼 걸 사고 싶죠.
음. 그쵸. 여자의 욕망인데.
근데 비싼 거 살려고 그러면 또 초자가 때리죠.
음.
야, 이게 얼마짜린데.
그쵸. 그래. 네 월급보다 비싼 거야. 막 이러면서.
근데 원초아는 사고 싶어해.
어.
사. 얼마 전에 그 신발에 별표 그려져 있는 골든 땡땡이라는 운동화가 한번 나온 적 있어요.
헉!
그게 처음 나왔을 때 가격이 얼마 정도 했죠?
오, 저 잘 몰라요.
그게 한 5, 60만 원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 여성분이
네.
사고 싶었죠.
네.
근데 아유, 어떻게 운동화를 5, 60만 원짜리 사?
음.
친구가 그걸 산 거야.
헉!
그러면 주위 사람들한테 그 친구 욕을 그렇게 심하게 할 수 있어요.
그쵸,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네.
야, 걔는 사치가 얼마나 심한데 이런 거라던가, 걔는 물건에 대한 집착이 있다던가, 막 약간 부풀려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좀 안타까워하고 그러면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가 아니라 심하게 막 흥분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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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면 이게 어떤 심리냐면 나는 하고 싶은 걸 안 하고 참고 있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아무렇지도 않게 그걸 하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럼 그 사람을 비난하게 돼 있어요.
그쵸, 맞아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요?
예. 근데 여자들은 이런 마음 되게 많이 느껴요. 특히 근데 이거를 방어기제라고 생각을 못하고 보통은 그냥 질투? 약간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는데, 예.
근데 내가 질투라고 의식하고 있으면 건강한 건데 그걸 의식하지 못하고 그냥 비난하고 쟤 왜 저래?
아, 네.
라고 하면 이게 억압에서 나타나는 거죠.
드디어 오늘, 네. 그나마 칭찬을 들었네요. 건강하다고. <laughs> 지난주까지는 아주, 네, 건강하지 않은 사람으로, 부정적인 사람으로 인식이 됐는데, 네.
건강한. 그 부부관계에서 이 억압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네. 그래요?
예를 들면 한 10년 정도 살면 10주년.
응. 네. 얼마나 되셨죠, 지금? <laughs> 언제가 10주년이에요?
올해 작년에 10주년.
사랑합니다 하셔야죠, 또 한번. 와이프 사랑합니다. 네.
다시 태어나도 나는 여보뿐이야.
<laughs> 네.
부부가 한 10년 정도 되면 권태기가 되잖아요.
네.
한 부부가 딱 차에서 같이 가는데 와이프가 좀 보수적이에요.
그쵸. 네, 네.
와이프가 딱 남편이 심리학자야. 그러니까 이 방어 기제를 알아. 억압을 알아. 이 남편 아는데 이제 아내가 어떻게 하냐?
아. 네.
쫙 밴드 보다가 밴드가 되게 그 불량한 밴드가 많아요.
그래요?
네, 그럼요. 어떤 밴드냐면 제가 들어가 봤죠.
아니, 그걸 어떻게 아세요?
유부남 유부녀들 만나는 그런 밴드도 있거든요.
<gasps> 어머, 꿀팁인데요?
아, 와이프가 이렇게 딱 보는데 유부남 유부녀 밴드를 들어간 거야.
응.
근데 이 와이프가 그거 보면서 흥분을 하는 거야.
어.
어떻게 결혼한 사람들이 이렇게 대놓고 만나? 이상한 사람들 싹 다 죽여야 돼! 막 이러는 거야. 앞에 있던 그 심리학을 잘하는 그 남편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 와이프가 다른 남자를 만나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된.
그렇죠.
왜 이렇게 이해가 되지?
너무 슬픈 거예요. 왜냐면, 그렇죠.
<laughs>
잘 봐요. 이게 우리 애청자님들 시청자님들 잘 보셔야 돼요. 왜냐면 저도 그런 기사 보면, 바람핀 기사 보면 좀 안타까워요.
네. 음. 맞아요.
그리고 그 마음 한편으로 이해되지만 저는 내가 이렇게는 안 산다.
그쵸.
그래요. 예, 이렇게 안 산다. 하지만 좀 안타깝다. 이 정도의 반응일 수 있어요. 근데 그 아내가 좀 어떤 반응을 해요? <gasps> 나는 이런 사람 못 참겠어.
오버.
진짜 다 죽여야 돼.
그치, 그치.
흥분하잖아요. 이거 뭐예요?
흥분했죠.
본인은 지금 10년 된 남편 이제 지겹고 이제 다른 남자 만나고 싶은 마음을 그렇게 꾹꾹 참는데 밴드 들어갔더니 이 옆에 애들은 그런 남자를 막 만나. 그럼 이 여자들 다 죽여야 되는 거예요.
내가 못하는 거를 한 그 사람에게 비난을 하는 거.
그렇죠. 근데 그거를 그 와이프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런 마음 때문에 비난한다고 안 그러고 그냥 이 사람들이 싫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유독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나는 진짜 도둑질하고 사기치는 건 괜찮은데 바람 피는 건 눈에 흙이 들어도 못 참아. 그 이상하잖아요.
네. 근데 모든 사람들이 사실 그렇다라고는 볼 수 없는 거고, 이거는 하나의 이제 예시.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런 경우들이 꽤 많이 일어나요. 억압은 현대인들의 삶에서 정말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여자니까 아무래도 이제 쇼핑하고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못 사게 되는 것들이 이제 있죠. 이제 스스로 사지 말아야 돼 막 이러는데 이게 낮에 한 번씩 저희 강의 끝나고 시간 좀 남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백화점을 가거나 아니면 쇼핑몰을 이렇게 갔는데 막 줄 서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아 진짜 할 일 없이 왜 저러고 있어 이런 마음이 말은 못하지만 이렇게 생길 때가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그것도 보면 저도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의식을 한 상태에서 아, 내가 이런 마음에 짜증내는구나가 아니라 나도 모르게 왜 저러고 있어?
나도 모르게 그 생각이 들어요.
예. 그렇게 비난할 일은 아닌데 근데 그건 뭐예요?
어, 맞아. 그쵸.
나는 지금 사고 싶은 거 참고 이렇게 누르고 있는데 그 살려고 줄 서 있는 사람도 보면 손가락질이 가는 거죠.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약간 팔자 좋은 사람 많구나 막 이런 생각들을 이제 하는 거죠.
그쵸? 건강한 거냐? 부럽다. 저 사람도 여유 있나 보다.
그쵸.
예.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 정도의 건강이 많지 않죠.
맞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좀 그런 방어 기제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억압 방어 기제 아니죠.
음.
그러니까 꼭 무의식적인 거 아니어도 의식적으로 좀 각자 갖고 있는 억압이 있을 거예요.
네.
뭔가 이렇게 막 누르고 있는 거.
그쵸.
그래서 이런 억압된 것들을 조금 푸는 게 중요한데 억압을 좀 어떻게 건강하게 좀 풀 수 있을까요?
음. 네. 그러게요. 억압된 것들을. 그러니까 인정하는 거 이런 건 안 되죠.
우선은 관계에 대한 억압들은 기본적으로 그 사람과의 대화가 많이 필요합니다.
네. 네. 어.
대화. 그리고 어떤 사람의 억압을 풀어주기 위해서는 시간을 내서 대화를 할 때 그분의 감정을 많이 끄집어내서 얘기해주는 게 필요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성적인 내용들도 필요하지만 그 사람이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들을 많이 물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많이 느껴주는 거.
네. 아,
그래서 사실 억압된 건 감정적인 게 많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 감정 표출을 많이 해주는 대화들을 꾸준히 하면 이 억압된 게 좀 풀릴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풀어주는 거죠.
네.
내가 억누르고 하고 있지 않는 말들을 내가 들어주고 이야기를 계속 하게끔 끌어내주고.
네. 예. 특히 감정적인 부분을 조금 많이 끄집어내주면 좋겠고, 이거는 이제 관계에서고, 그냥 생활적인 면에서 억압되어 있는 것들은 좀 건강하게 푸는 방법들이 있어요.
어, 네. 음, 네. 그쵸. 예.
이제 그거를 또 승화라고 하거든요.
승화.
예.
네.
승화는 저희가 또 방어기제, 또 성숙한 방어기제 편에서 아주 적나라하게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음, 낱낱이.
예.
그럼 또 한 명의 또 희생양이 또 생기겠네요.
생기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억압이란 게 얼마나 우리 마음을 병들게 할 수 있고 사람을 답답하게 할 수 있는지까지만 얘기를 좀 나누고 싶어요.
음, 네. 네. 억압을 좀 많이 받게 되면은 그 사람은 어떤 좀 자아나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 것들이 있나요? 사회생활에서의 좀 잘못된 표현이라던가.
가장 핵심적인 문제가 뭐냐면 사람이 쓸 수 있는 에너지가 한정적이에요.
예.
그럼 내가 100만큼의 에너지가 있는데 이 에너지를 내가 목표로 하는 거에 다 쏟아부을 수 있느냐?
한, 음, 음.
못 그래요. 왜냐면 사람이 갖고 있는 에너지가 억압에 많이 빼앗깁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억압은 그 막 내가 원치 않는 마음들을 마음 깊은 곳에 놓고 올라오지 못하게 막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쓸 수 있는 에너지가 억압에 많이 뺏겨요. 그러니까 내가 100의 에너지가 있는데 억압하는 게 많으면 내 100에 있는 에너지가 이 억압을 막는 데 많이 쓰이는 거예요.
어,
억압이 많으면 많을수록 에너지가 많이 가겠죠. 만약에 50만큼을 이 억압이 올라오지 못하게 막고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이 쓸 수 있는 에너지는 50으로 주는 거예요.
음. 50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억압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억압이 적은 사람들하고 붙으면 이기기가 힘들어요.
어,
에너지나 생산성 부분. 제가 이제 공부하고 있는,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거에 의지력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데 의지력도 양이 정해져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의지력이 100인데 내가 다이어트를 하느라 이 의지력이 80을 써요.
음, 음. 네.
근데 그럼 20밖에 안 남았잖아요.
네.
근데 이 상태에서 어떤 걸 또 도전해요. 뭐냐면 아침에 1시간씩 일찍 일어나는 거.
그건 못하죠.
그럼 아침에 1시간씩 일찍 일어나는 거에 의지력이 50이 필요해요.
음.
그러면 거기에 50이 쓰이면 여기가 지금 의지력이 모자르잖아요.
음.
그럼 다이어트를 실패하게 되는 경우도 생겨요.
그쵸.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를 계속 실패하나 봐요.
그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도 마찬가지거든요.
<laughs> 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억압의 에너지를 뺏기면 그 나머지만 에너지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억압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사람의 에너지는 줄어들죠.
네. 네. 오. 정리하면은 그러니까 억압의 에너지를 많이 쓸수록 이 사람이 긍정적으로 쓸 수 있는 에너지를 많이 뺏기게 되니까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네요.
줄어들죠. 그렇죠. 그리고 억압이 많으면 많을수록 비난의 강도도 세지고 비난하는 종류도 세지고 에너지는 줄어들고.
어, 음. 아, 네.
그러니까 이 억압을 풀어내는 게 중요해요.
슬픈 일이네요. 그리고 억압이 많다라는 건 되게 슬픈 일이네요.
중요해요. 그건 슬픈 일이죠.
음.
그래서 오늘 우리 시청자 애청자님들도 내가 억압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주위에서 이 사람은 참 억압이 많은 것 같아. 뭔가 눌려있어. 그 사람과 대화를 시도해서 감정을 많이 들어주고 건강하게 해소할 수 있도록 도와줄 필요가 있죠.
네. 근데 이게 본인이 이건 자발적으로 스스로를 억압하는 거잖아요.
네.
이게 타인이 억압하는 것들과는 또 별개의 문제인 거죠.
별개 문제죠.
그렇죠.
예, 이거는 조금 또 다른 영역이죠. 이거는 불쌍하죠.
네.
예, 불쌍하고.
제가 타인을 자꾸 억압하는 것 같아서 <laughs> 네.
네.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본인 얘기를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laughs>
본인의 억압이나 좀 신경 써주시고, 타인을 억압하는 삶은 참아주시면.
알겠습니다. 네. 그러네요. 오늘 이제 네.
자, 오늘 방어 기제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네. 방어 기제.
이제 매주 이 방어 기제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낱낱이 파헤질 텐데, 오늘 첫 번째로 억압 살펴봤거든요.
네.
오늘 억압 첫 시간 방어 기제 억압 얘기 들으면서 좀 어떠셨는지, 스테피님 어떠셨어요?
네. 네. 스스로를 억압하지 말아야겠다?
이게 매주 <laughs> 느낀 점이 똑같아.
<laughs> 약간 너무 교과서적인.
예. 매주 스스로를 돌아봤어. 예.
저분은 자아가 엉망이에요. 상태가 좋지 않고요. 수정 강사님, 우리 억압 또 사실 무의식적인 상황인데,
네, 뭐. 저는 우선은 제가 이제 했었던 그런 무의식 중에서의 이런 약간의 행동들, 이게 억압에서 좀 비롯됐었던 거예요. 비슷한 말인 것 같아요. 우리 스태프가 말하는 거랑 저나. 네, 억압에 대해서 오늘도 좀 좋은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역시 우리 정성훈 강사님께서 또 딱딱 정리를 해주시니까 저의 이 건강한 자아가 더 건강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억압이 풀려지는 방법들도 차차 좀 나눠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우리 시청자, 애청자님들도 이번 한 주 동안은 좀 억압하지 않고 좀 더 건강하게 자유롭게 살아가는 한 주를 좀 기대해 봅니다.
네, 오늘 이제 우리 정성훈 대표님이랑 같이 우리 방어 기제 중에서 이제 억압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매주 만날수록 스스로 마음의 이 내면의 이야기들과 그다음 소리들을 좀 들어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네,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벌써 이렇게 또 끝나니까 아쉬운데 우리에겐 다음 주가 있죠.
네. 네, 다음번에도 꼭 다시 만날 수 있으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말을 더듬고 난리가 났네요.
<laughs> 네, 끝이라는 걸 너무 좋아서 지금. 네.
우리 TNCTV 시청자, 애청자 여러분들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네.
다음 주에 더 좋은 모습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TNCTV
사람 심리 파헤치기 사심파와 함께 하셨습니다.
함께 하셨습니다.